안녕하세요. YBM 신촌 SJPT 강사 세구치 미키입니다. 오늘은 수업에 대해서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많이 하시는 질문은 역시 난이도에 대해서인데요. SJPT 시험은 토익스피킹처럼 응시자 모두 같은 시험을 보고 실력에 따라서 레벨이 측정되는 시험으로 절대평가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. 문법, 어휘, 발음, 유창성 이 네 가지 스킬로 채점해 열 개 등급으로 레벨을 나누게 돼요. 그래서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개개인의 말하기 능력에 따라 레벨이 나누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 수업에서는 SJPT 시험의 각 파트별 문제에 답하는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전수해서 모두가 목표 레벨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요. 두 달 과정인데 한 달만 들어도 되는지인데요. 당연히 안 되지는 않죠. 하지만 제 수업은 두 달에 걸쳐서 원교재와 제가 직접 만든 핵심 연습 문제들로 연습을 해요. 만약에 한 달만 듣게 되면 SJPT 모든 유형을 탄탄하게 공부하지 못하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레벨을 얻을 수 있게끔 두 달 과정으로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학원에 오셔서 언제든지 상담하시고요. SJPT 준비는 저와 함께 화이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수업에서 만나요. 안녕!